요즘 서울 강남에 있는 삼십 평 아파트 가격 십억 이하는 찾기 힘듭니다. 거의 없다고 봐야죠. 이십억에서 최고 삼십억짜리 아파트가 까지 나오고 있는데, 아, 이러한 서울 강남에 오억 원짜리 삼십 평 아파트를 지을 수 있다. 또 자신 있게 말씀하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작년 연말에 에스에이치, 그러니까 서울주택도시공사 사장으로 취임한 김헌동 사장인데요. 신년 첫 방송 인터뷰를 위해서 오늘 한판승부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진중권 작가와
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김성회 소장님 인사 나누십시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그 취임하신 지 두 달 가까이 되신 거죠?
예, 한 오십 일 정도 지났습니다.
예, 그 과정이 좀 길으셨던 것 같은데 신년 소감이랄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글쎄 이제 한 삼 년, 아니 삼 개월 동안 제가 검증을 이렇게 받고 취임해서 이제 한 달 반쯤 됐는데, 어, 취임 전에 약속했던 대로 취임 한 달에 분양원가 공개를 했고, 또 새해 들어서 어, 일월 말, 일월 한 이십 일쯤 이 차, 삼 차 해서 어, 지난 십 년간 에스에이치공사가 분양한 아파트에 대한, 어, 분양원가를 상세하게 시민들이 모두 다 알기 쉽게 공개를 할 계획입니다.
아하. 예. 예. 네. 예, 그러시군요.
근데 이게 그 민간업체의 개발원가 공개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가능한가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뭐 중앙정부나 이 의회가
예.
예.
판단을 하실 일이고, 우리 이제 공사가 공기업이니까 어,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우리 회사가 지난 십 년간
음.
음.
어, 건설한 아파트의 원가를 공개하는 거지, 어, 그것이 이제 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보다
음. 예.
에스에이치공사는 어차피 천만 서울 시민이 주인인 회사이기 때문에 천만 서울 시민이 궁금해하는 내용이라면 당연히 우리가 공개를 해서 그 시민들이 알고 싶어하는 내용을 상세하게 공개하는 거죠.
예. 음.
그 에스에이치공사를 제가 택한 이유 중에 하나도 이천육 년 그 노무현 정부 시절에 어, 대통령께서는 분양원가 공개를 반대하셨는데 한 이, 삼 년 동안 음, 당시 이제 야당이셨던 서울시장 당선 오세훈 서울시장께서 당선되고 한 석 달 후에 전격적으로 분양원가를 공개했고, 또 후분양제라는 제도로 아파트를 팔십 퍼센트 다 지어놓고 분양하는 제도,
예. 예. 예.
음.
또 분양가 상한제에서 삼 종 세트라는 이 분양 삼 종 세트를 전격적으로 실행을 했었어요.
예.
한 오 년간.
음흠.
거기다가 이 임대주택도 이십 년 장기 전세라는 그런 제도를 도입해서 그 당시에 건설된 아파트가 한 삼만 채 정도 되는데, 어, 지금 아파트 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지만 거기에 입주하신 분들은 이, 그 당시에 그 아파트를 한 이억에서 삼억 주고 아파트를 건설해서 일억 오천에 전세를 줬는데 그 집에 지금 한 십 년째 살고 계신데도 어, 전세 가격이 삼억이 채 안 됩니다.
음.
그래서 그 에스에이치가 공급한 장기 전세라는 아파트 그런 좋은 제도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어, 제가 좀 더 많은 홍보를 해야 되지 않겠나.
예, 사장님이 이제 경실련에서 이 부동산 거품을 끄기 위한 시민운동 한 이십 년 하셨지 않습니까?
예. 예.
그죠? 예. 그리고 비판의 대상이 주로 SH공사 같은 곳이었고.
그러니까 이십 년간 제가 이제 시민운동을 했는데, 어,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지난 십오 년 동안, 어, 에스에이치공사는 이천육 년, 칠 년서부터 분양원가 공개를 하고 후분양제도 하고 분양가 상한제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는데, 어, 왜 엘에이치나 다른 데서는 못하냐, 같이 하자.
예. 네. 예. 예.
또 에스에이치도 그걸 하다가, 어, 약 한 박원순 시장이 당선되시고 나서 이 분양원가 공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 음.
그래서 경실련에 있을 때, 어, 좀 문제 제기를 하고 했었죠.
예.
그럼 이제 분양원가 공개에 어떤 효과를 지금 사장님께서 기대하고 계신다고 제가 생각하면 좋을까요?
그
그러니까 아까 참 말씀드렸듯이 서울 시민들은 자기 회사가 자기 에스에이치 주주인데, 예.
예, 그 뭐 그 얘기는 제가 들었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기대하시는 효과.
그러니까 어떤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냐면 아파트는 사실 땅값하고 건축비만 정확하게 알면 되는 건데 땅값이 얼마인지 건축비가 얼마인지를 잘 모릅니다.
예. 음.
그래서 건축비가 얼마고 땅값이 얼마인지를 이번에 알려드린 거죠.
예.
그 우리가 강일지구에 그 분양한 아파트는 건축비가 한 칠백만 원 되고 땅값이 한 오백만 원 돼서 어, 평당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되는데 우리가 한 천칠백에 분양해서 삼십육 퍼센트 정도 이익을 남겼습니다.
음. 예. 예.
그 남긴 이익은 어디다 썼냐면, 음, 임대주택 우리가 관리를 하고 공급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활용한다 하는 거를 상세하게 알림으로써 어, 다른 이 민간이 하는 그 주변에 짓는 아파트들도 이렇게 가격을 참고할 수 있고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드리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그, 그것 자체가 이제 민간 아파트를 짓는 그런 업자들이 만약에 폭리를 취하거나 이럴 때 일종의 뭐랄까 압박 장치, 보이지 않는 뭐 그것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네, 그렇게 견제가 좀 되고 또 민간도 그 자기들이 부-, 분양하는 아파트가 잘 분양되게 하려면 우리들이 하는 거를 감안해서 적정한 수준으로 분양가를
예. 음.
근데 사장님 지금 현재 분양을 어떤 건설회사가 분양을 한다고 하더라도 중간에 워낙 많은 돈이 들어가고 그래서 결국 에이치유지에서 돈을 빌려서 할 수밖에 없는 상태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원가에서 한 백오 퍼센트, 백육 퍼센트 이상의 이윤을 남길 수 없게 구조가 잘 짜여져 있어서 지금 우리가 마-, 마치 생각하는 것처럼 아파트를 건-, 건설하는 사람들이 어떤 특정 지역에서 이 분양받는 사람들을 속이고 폭리를 취하는 게 지금 가능한가요?
책정하거나 하는데, 어, 글쎄 이제 어느 정도까지 폭리, 지금 현재 이 집값이 계속 이렇게 아파트 값이 올라갈 때는 어, 그 아파트를 분양하는 회사 입장에서 보면 그 자기가 공급할 새 아파트가 이미 올라 있는 가격에 자꾸 맞춰서
예.
음.
분양을 하다 보니까 어, 상당한 이익이 생기지만 그 이익이 생기는 걸 이 얼마 이익이 생겼다고 공개하지 않죠.
예. 예.
그걸 뭐
그런데 주식회사니까 주주들한테 나중에 수익을 다 공개할 텐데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나중에 결산을 해서 뭐 나타나겠지만
네.
음.
어, 상당한 차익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익이 생기는 것을 그러면 차익이 생기지 않게 하면 그것을 개별 분양받은 사람들이 가져가는 것이 더 맞다 이렇게 생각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죠. 그렇게 이제 그 적정한 가격으로 계속 분양이 되기 시작하면 어, 기존에 있는 아파트들의 가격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긍정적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예. 음. 그 부동산 안정화 효과가 장기적으로 있을 것이다.
예.
예, 뭐 그걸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상당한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근데 이제 건설업계에서는 이게 민간 아파트는 공공 아파트랑 마감재랑 원가 책정이 다르기 때문에 어, 이 직접 비교하기 어렵다 이런 반론도 합니다만.
근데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제 그건 그렇게 그런 정도의 비교 판단은 또 이제 전문가들이 궁금해하면 그걸 이제 비교해서 뭐 또 알려줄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어, 그 좀 더 좋은 자재를 사용하게 한다거나 또 그런 겨-, 좋은 게-, 품질 경쟁 같은 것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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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저희가 공개한다고 민간 보고 뭐 공개하라고 강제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걸 참고해서 어, 또 어차피 아파트를 사시는 분은 모델하우스나 이런 걸 보고 살 수밖에 없는 거니까.
음. 예. 음.
그 이번 대선에서 그 이재명, 김동연, 심상정 대선 후보도 분양 원가를 공개하겠다는 공약을 제시했는데요. 특히 이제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이미 경기도지사 시절에 건설 원가를 공개했던 경험도 있어, 있어, 있기 때문에 뭐 대통령이 되면 원가 공개를 할 수 있을 거란 기대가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이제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일 때 그 분양 원가 중에 건축 원가, 건설 비용에
예.
음.
대한 원가를 부분적으로 공개를 한 게 있는데, 그거는 남경필 지사 시절에 분양한 아파트에 대해서 몇 군데 공개를 했는데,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공개를 했다고 하는데 어디 뭘 공개했지?
예.
공개된 게 얼마지? 하고 검색해봐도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에이치공사에 가면 자료가 다 있던데요. 예.
예, 근데 뭐 이 자세하게 어디에 얼마짜리를 어, 공개했는지,
음.
아니, 지에이치공사의 목록별로 해서 아이템별로 다 공개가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닙니까?
어, 그래, 거기 가면 이제 막 이 수백 페이지의 분량에 수백 페이지 분량 막 수천 개 이, 이 내역서가 들어있는데, 그걸 일반 시민이 보면 그게 뭔지 판별하기가 어렵죠.
팔백 페이지. 예. 예. 예.
그래서
그 전체 공개를 한 게 문제가 되는 건가요, 그럼?
그거를 잘 정리해서 알아보기 쉽게 해줘야 일반 시민이 들어가서 금방 볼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된다.
음. 음. 예. 예. 자, 서울주택도시공사 김헌동 사장님 만나고 있는데요. 이제 사장님께서도 화제 모은 게 이제 반값 아파트 네, 공급할 수 있다 말씀하셨고 화제가 됐는데, 그러니까 서, 삼십 평대 기준으로 강남권은 오억 원, 그 외 지역은 삼억 원 정도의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다 말씀하셨어요. 그럼 뭐 이 기획도 올해 중에 추진하시는 겁니까?
글쎄 이제 그 공약은 지난 사월, 작년 사월 칠일 그 서울시장 그 후보들이 특히 그 여당 후보였던 박영선 후보가 반값 아파트 삼십만 호를 서울에 공급하겠다, 어?
예. 예.
라고 하셨었습니다.
음.
물론 이제 오세훈 현 시장께서도 그런 걸 좀 공약을 하셨고, 근데 지금 제가 취임하기도 전부터 어, 이 구청장, 그 여당 구청장이 수-, 이십오 개 구를 다 이 여당 <laughs> 구청장이신데, 그 여당 서울시장 후보가 공약했었는데 그 어디 좀 하려고 하면 좀 거부 반응을 보이고, 음, 계시거든요.
예. 예. 부지에 대해서. 예. 예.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좀 더 구체안을 만들어서 그 여당 구청장들과 상의도 하고 또 법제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이미 그 작년 이사 대책으로 그 건물 분양 아파트가 돼 있는데 분양을 하면 그 우리 에스에이치가 건물을 분양해도 그걸 환매는 엘에이치가 환매를 하게 법 제도가 지금 돼 있습니다.
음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 제도 개선해달라고 요청을 해놓은 상태고, 저희는 이제 치밀하게 어디에 어떻게 공급할 것인가를 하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강남에는 오억, 그 서울에는 삼억의 건물을 분양하겠다라고 한 거는 그 이제 그걸 가능한 거냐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분양 원가를 공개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보통 건물을 짓는데 어, 평당 가격으로 한 팔백에서 천만 원이 들어간다면 그럼 삼십 평이면 삼억 미만 한 이억 오천 정도 들어가는데 그 이억 오천 들어간 걸 한 삼억에서 오억에 분양하는 거니까 충분히 가능한
음. 예. 예. 예.
그럼 이게 임대인가요? 아니면 분양인가요?
건물만 분양을 하는 겁니다.
그 토지는 빼고
건물만 분양을 하고.
토지는, 예, 토지는 공공이 보유하고 있고 토지 사용료는 이제 좀 낮은 임대료를 부과합니다.
건물만 분양하는 토지 임대부 방식인 거죠. 음.
음. 그런데 건물만 사는 거기 때문에 한 삼억에서 오억 정도를 짜리를 사는 거니까 어, 대출을 좀 끼면
예.
음.
내 집 마련이 상당하는, 내 집 마련하는데 자금 부담이 굉장히 줄어드는 거죠.
음.
일단 건물만 산다 하더라도 타인에게 그 건물을 팔 수는 있는 거죠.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데 지금 현행 법은 어, 공공기관에만 되팔게 해놔가지고
예. 아,
아, 사인간인 아니고.
그 다음에 예, 사인간, 외국은 사인 간에 거래를 할 수 있는데
사인 간에는 안 되고요.
예.
그런 법제도의 개선이 좀 필요하고 또 이것을 이제 활성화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두 대선 후보들께서 어, 이거를 공약으로 했으니까 어, 한 뭐 두 달 지나면
음. 예. 예.
근데 가, 강남에 이제 오억짜리 아파트를 어, 이렇게 해서 공급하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laughs>
그러니까 분양원가를 공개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일반 시민들이 강남에 뭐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산다든지 십오억 되는 아파트를 분양받는다든지 할 때 건물값이 얼마인지 땅값이 얼마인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제가 제가 알리고 싶은 거는 그걸 미리 많이 알려놓고 저는 건물만 그중에서도 한다고 하면 그런 이제 이 급하게 돈을 빌려서 집값이 더 오를까 봐 막 집을 사는 그런 현상이나 이런 것들이 좀 줄어들 것이고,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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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영끌 아파트 뭐 이런.
어, 아파트는 아, 이 정도가 원가인데 내가 너무 비싼 값을 주고 사면 이게 나중에 부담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떤 판단 기준이 될 수 있고 그런 거죠.
음. 음. 음.
근데 공급 물량 자체가 워낙 작아서 그것이 시장에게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서울시만 하면 이제 공공 분양하는 양이 이렇게 뭐 크게 많지 않지만, 어, 수도권 전체로 넓히면 지금 뭐 삼 기 신도시다 뭐 해가지고 공공이 하는 게 많지 않습니까?
예. 음흠. 예.
그 뭐 잘 아시겠지만 대장동 같은 것도 사실 공공택지거든요. 음. 논밭 임야에 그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개발한 거고, 그렇게 해서 이 수-, 경기도에만 가도 지에이치가 있고 엘에이치가 있고 또 이 용인개발공사 무슨 성남개발공사 해가지고 경기도에 한 이십 개의 이 도시공사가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런 데서 얼마든지 어, 할 수가 있죠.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지가 문제인데 뭐 이런 것을 지을 만한 부지는 지금 돼 있나요? 사업 가능한 땅이?
그러니까 지금 다양한 각도로 그 부지 확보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이미 어느 정도 확보된 토지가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그런 분양 형태가 달라진다거나
예. 예.
음.
토지까지 포함해서 분양을 하기로 이미 계획돼 있는 걸 건물만 분양한다거나 하면 이 밟아야 될 절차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또 시의회나 이런 데 동의도 필요한 부분이 있고, 어, 또 중앙정부와 또 협의해야 될 것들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례나 법이 또 부분적으로 개정돼야 될 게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감안해서, 어, 하나씩 해 나가는데, 그 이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분양 원가를 상세하게 공개해서 시민들이, 어, 건축비가 얼마인지, 토지비가 얼마인지, 얼마의 아파트가 공급 가능한지 이런 걸 많이 알리겠다는 거죠.
예. 음흠. 음흠. 음. 그런 게 또 장기적으로 시, 시장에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삼 기 신도시의 그 경기도 쪽에서 어, 사전 청약하는 아파트의 그 청약 가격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
예.
아, 서울하고 비교를 할, 하게 자연스럽게 되니까.
예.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실패한 게 이제 부동산 정책 아닙니까, 사장님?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일각에서 현재 부동산이 고점을 찍었다 이런 진단을 하고 있고, 어제 이재명 후보도 그 토론회에서 현 부동산 시장이 이제 고점을 찍은 거다 이런 진단을 했는데 사장님도 그 진단에 동의하십니까?
글쎄 저는 여태까지 뭐 부동산 가격을 전망하거나 예언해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가격이 낮아 폭락할 것이다, 뭐 어떻게 될 거다라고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는 또 시민이 바라는 거는 그 어떻게 될 것인가의 전망보다는 어떤 정책 하나라도 집값이 안정되게 할 만한 저, 실효성 있는 정책, 그런 것들이 를 제시하기 바라고 그런 정책이 작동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해서 진짜 집값을 안정시킬 수 있는 좋은 주택들이 공급되기를 바라는데 어, 정부가 스물다섯 번의 부동산 대책을 내놨는데 지금까지 대책을 내놓고 집값이 안정된다고 했지 대책 내놓고 집값이 더 오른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음. 음. 예. 음. 음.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 경제부총리나 청와대가 그런 발언을 해도 시민들이 그런 얘기를 어, 잘 믿질 않는 거죠.
음.
지금 뭐 근데 예.
그래서
금리가 이제 올라갈 것 같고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뭐 아무래도 집을 갖다가 제, 제 돈 주고 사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대충 다 대출을 끼고 사니까 아무래도 이제 주택을 사려는 사람들의 수는 좀 줄어들 것 같고 또 많은 경우에 이제 이미 사놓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때 영끌해가지고 산 분들이 이제 큰 문제인데 그래서 집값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은 <laughs>
음. 음.
예.
그다음에 금리까지 올라가게 된 그 부담도 상당할 것 같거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글쎄 뭐 그건 제가 답을 드릴 수 있는 게 아닌, 아니라서 뭐 그런데 어쨌든 정부가 어, 또는 다음 정부가 어, 대다수 시민이 집값이 안정되기를 바라니까 그 뭐 금융정책, 세제정책, 공급정책 다양한 정책을 통해서 어, 집값이 안정되게 만드셔야 될 거다라고 봅니다.
예. 예. 음. 음. 음흠. 음흠. 그 이재명 후보랑 윤석열 후보 공이 이제 이백만 호 이상, 이백오십만 호 이상의 어떠한 공급 중심의 대책을 좀 내놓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공급 중심의 대책이 부동산 시장 안정에 도움이 될까요? 또 실효성 측면에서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사장님께서는?
그래서 뭐 제가 몇 달 전만 해도 그런 걸 <laughs> 잘 대답을 답변을 했었는데 아, 지금은 사실 저 에, 위, 좀 입장이
아, 저, 위- 위상이 달라지셔가지고
사장님이시라.
달라져가지고
<laughs>
과거로 돌아가셔가지고 <laughs> 잠시 사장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시고.
예.
그러니까 이런 건 있습니다. 이 우리 많은 시민들이 다가구나 다세대 빌라보다는 아파트를 선호합니다.
네. 음. 그렇죠.
근데 서울에는 약 한 삼백오십만 채의 주택이 있는데 아파트가 한 백팔십만 채 되고 절반 이상이 이제 다가구인데 그 다가구 다세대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이 불편하고 힘드니까 아파트를 선호해서 아파트의 수요는 꾸준히 많다.
음. 예. 음.
근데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 값이 너무 아파트를 수요가 많아서 자꾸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 아파트 공급 체계나 이런 걸 좀 바꿔서 어 지금 뭐 서울시에서는 이 재개발 재건축이 좀 빠른 속도로 진행되게 한다든지 해서 결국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음. 음.
음.
이 다수가 선호하는 그런 아파트들이 빠르게 공급되게 하겠다.
음.
뭐 그런 정책들이 참 맞물리면 좋은데 양으로만 뭐 이백만 원을 한다, 뭐 이렇게 이백오십만 원을 한다, 이거는 그 수-, 좀 와닿지 않는다. 그 시-, 진짜 필요한 곳에 그 필요한 형, 좋은 형태, 국민들이 바라는 형태의 주택이 공급되게 하는 게 좋겠다.
음. 살고 싶은 곳에. 음. 음.
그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게 이제 뭐, 뭐 윤석열 후보도 그렇고 이재명 후보도 그렇고 토지 임대부 주택 공급 공약이지 않습니까?
예.
음.
그렇다면 토지는 안 사고 토지는 임대하는 거고 건물만 이제 사고 파는 건데
건물만.
예.
말씀하신 대로 이걸 갖다 이제는 어떤 공공기관에만 팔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앞으로 사인간에도 팔 수 있게 하겠다.
예. 예. 예.
그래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이제 이런 문제란 말이죠. 집을 산다라는 게 그저 거주라는 측면이 아니라 우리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 굉장한 투자 또는 <laughs> 마지막, 마지막 사회보장제도잖아요, 그게.
내 집 마련, 자산. <laughs>
<laughs> 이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산 가치가 올라가는 것을 원할 텐데 지금 공공기관에 되파는 경우에는 원래 샀던 가격보다 더 높이 쳐주나요? 아니면 그대로인가요?
그거 이 물가 상승 정도로 보상해주는 그런 정도.
아, 어,
그 공급 자체가 특혜이기 때문에 팔 때 그 이익을 모두 다 그 사람이 가져갈 수는 없다는 기본 논리가 깔려 있는 건 거죠.
지금 정책을 설계할 때는 그런 논리로
음,
음.
이 한 것 같은데, 어, 대선 후보들께서 또 당선돼서 어, 여당이 어떻게 정책을 만들지, 국회가 어떻게 법을 만들지, 그거는 뭐 제가
음.
그리고 사실 이 토지 임대부 주택에서 또 하나의 맹점은 이 토지 주인, 그러니까 이제 개발을 안 한 토지 주인에게 국가가 이 용적률을 허락해주고 실질적으로는 임대사업을 무한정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구조가 되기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아니 지금 그 거-, 토지 임대 건물 분양은 어, 토지를 공공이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공공이 소유한 경우에 한해서.
예, 공공이나 국가가 소유한
예.
음.
음,
경우에 하는 거니까, 어,
근데 지금 서울시는 이 다른 땅도 찾고 있는 거 아닌가요? 민간 소유의 토지들도?
그거는 이제 전세주택 같은 경우 또 좀 다른 형태의 주택을 그렇게
재개발을 문제.
음.
한다는 거죠.
음.
예. 자, 서울주택도시공사 김헌동 사장이 뵙고 있는데요. 거의 보내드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서울의 이 집값이 워낙 높기 때문에 또 시민들 입장에서는 이 내 집 마련 꿈, 또 여러 가지 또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런 고민 많이 하실 텐데 올 한해 집에 대한 생각 어떻게 갖고 접근해야 될지 마지막 말씀 듣고 오늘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글쎄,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집값이 어떻게 구성돼 있다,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성돼 있다는 정보를 최대한 자주 많이 정확하게 공개를 할 겁니다.
예. 음. 음.
그래서 많은 시민이 우리 에스에이치와 서울시가 공개한 자료를 참고하셔서 어, 가격이 너무 무리한 가격을 가, 무리하게, 무리를 해서 내 집 마련하는 거는 잘 좀 판단하시는 게 좋겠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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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어, 말씀드린 대로 이 회사는 천만 서울 시민이 주인인 기업이기 때문에 최대한 천만 서울 시민을 위해서 일하겠다.
예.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의 김헌동 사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